여기는 AUTO CAR DREAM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새로운 현무-5 모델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한국 전략 기술의 절정이라고 불릴 만큼 혁신적인 구조와 성능을 담고 있으며, 단순한 무기체계를 넘어서 대형 모빌리티 플랫폼의 디자인과 설계 기술을 자동차 리뷰 방식으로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전면부를 살펴보면 강인한 실루엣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기존 모델보다 훨씬 커진 프레임과 직선형의 압도적인 페이스는 마치 슈퍼헤비급 SUV를 보는 듯한 위용을 보여줍니다. 바디 전체는 고강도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내구성을 극대화했고, 충격 흡수 설계도 새롭게 적용되면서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공기 흐름을 철저히 계산한 외형은 실제 이동 시에도 더 높은 효율성을 선사합니다. 측면부로 이동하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모빌리티 플랫폼의 안정성입니다. 거대한 차체를 지탱하는 하부 구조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강화되었고, 서스펜션 역할을 담당하는 장치 또한 대폭 보강되어 고르지 않은 지형에서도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실제로 테스트 구간에서 측정된 진동 억제 성능은 기존 모델 대비 상당히 향상되었으며, 장거리 이동 시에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무-5의 전체적인 동체 길이는 상당히 길기 때문에 밸런스를 유지하는 기술이 핵심인데, 이번 모델은 이러한 균형을 완벽에 가깝게 잡아냈습니다. 옆면에서 보여지는 직선형 바디라인은 강력한 추진력을 상징하며, 미세한 패널 라인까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전반적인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하면 현대 전략 기술의 집약체인 출력 구조가 보입니다. 후방 배치된 추진부는 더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갖추기 위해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고, 안정적인 열 분산 기능을 위해 복합 냉각 기술도 적용됐습니다. 자동차의 배기 시스템에 비유하자면 그 어떤 고성능 스포츠카보다도 강력한 배기 출력의 균형과 효율성을 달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후방 구조는 작동 중 발생하는 극한의 압력과 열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정렬된 패널 구조는 뒤에서 바라볼 때도 고성능 모빌리티의 느낌을 명확히 전달합니다. 또한 이번 모델은 후면 보강 프레임을 새롭게 제작해 비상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전체 시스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발전했습니다. 이제 현무-5의 핵심인 성능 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향상된 추진 성능과 비상 대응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출력과 상승력은 기존 데이터를 압도할 정도로 증가했고, 전체 시스템의 반응 속도 또한 빠르게 조정되었습니다. 마치 초고성능 하이퍼카가 새로운 엔진을 장착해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간 것처럼 이번 모델은 단순한 세대 교체를 넘어 구조적 혁신에 가깝습니다.
추진 시스템의 제어 알고리즘도 개선되어 더욱 정밀한 조작과 상황 대응이 가능해졌고 안정적인 비행 패턴을 유지하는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기술적 업그레이드의 핵심은 에너지 효율을 높이면서 동시에 출력은 더욱 증폭시키는 데 있었으며 이번 모델은 그 두 가지를 모두 잡아낸 보기 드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 시스템을 살펴보면 차세대 컨트롤 AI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데이터 분석과 상황 판단 속도가 대폭 향상되었고 기존보다 빠른 반응 속도로 전반적인 시스템 안정성을 끌어올렸습니다. 자동차의 ECU가 진화하듯이 현무-5의 내부 제어 장치도 세대가 바뀌며 완전히 새로운 구조로 재설계되었습니다. 내부 센서는 극저온과 고열 모드에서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모든 데이터는 실시간으로 자동 보정됩니다. 이는 장거리 운영 능력과 복잡한 환경 대응 능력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현무-5는 차량 이동 기반 플랫폼과의 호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전용 운반 차량의 서스펜션, 안정화 장치, 하중 분산 구조 모두가 업그레이드되었고 실제 도로에서 테스트한 결과 이전보다 훨씬 부드러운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거대한 장비가 흔들림 없이 이동할 수 있다는 것은 안전성과 정확성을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이번 모델에서 특히 강조된 부분입니다. 특히 장거리 이동 시 발생하는 진동을 완화하는 기술은 이전 모델과의 명확한 차별점으로 격한 환경에서도 전체 시스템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조작 시스템도 더 직관적이고 반응성이 뛰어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운영 환경은 한층 더 현대적이고 효율적으로 발전하여 주행 모드 전환과 시스템 점검 속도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복잡한 장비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세련된 UI 환경을 제공하며 이는 자동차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처럼 간단하면서도 정확한 정보를 전달합니다. 모든 정보는 실시간으로 분석되어 탑재된 모니터에 표시되며 분석 속도는 이전보다 훨씬 빨라졌습니다. 이번 모델의 또 하나의 특징은 유지보수 편의성입니다. 대형 시스템임에도 불구하고 전체 구조가 모듈화되어 있어 필요할 때 신속한 점검과 교체가 가능합니다. 마치 고급차의 엔진룸을 열었을 때 모든 부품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처럼 현무-5의 내부 구조 역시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점검 동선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내부 열 관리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운용에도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며 이는 전체 생존성과 운영 가능 시간을 더욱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외부 디자인을 다시 정리해보면 현무-5는 기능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동시에 모빌리티 디자인의 세련미도 잃지 않았습니다. 각 패널의 조립과 마감은 매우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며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비례와 구조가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테일 하나하나가 정교하며 전면의 위용, 측면의 균형, 후면의 기술적 느낌이 하나로 어우러져 마치 대형 플래그십 SUV를 보는 듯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2026년 형 현무-5는 기술적 완성도, 구조적 안정성, 성능 업그레이드, 내부 시스템의 진보 등 모든 요소가 대폭 향상된 모델입니다.
단순한 후속작이 아닌 완전한 차세대 플랫폼이라고 평가할 수 있으며 한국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AUTO CAR DREAM과 함께한 리뷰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신형 모델을 심층 분석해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 CAR DREAM이었습니다.